파이는 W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제가 파이 네트워크를 설명하면서 가장 강조했던 단어 바로 W였죠. 하지만 오늘 저는 그 정의를 공식적으로 정정하고자 합니다. 파이는 W가 아니었습니다. 파이를 고작 시대의 변화를 뜻하는 한 글자 W로 가두기엔 이천이십오 년 말 현재 드러난 그들의 설계도가 너무나도 거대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 삼십오만 개 이상의 노드가 에이아이를 학습시키고 있고, 파이가 투자한 로봇이 엔비디아의 칩을 달고 세상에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변화, W가 아니라 새로운 문명. 오늘 저 SERGE가 그 압도적인 가치와 구조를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십 년 전 시골 의사 박경철 원장은 영 점 일 퍼센트의 통찰을 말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기술적 변곡점이 세상을 바꾼다는 논리였죠. 저 역시 파이를 그런 단일한 혁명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W는 더 이상 하나가 아닙니다. 파이가 왜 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침묵하면서 기초를 닦았는지 이제야 그 소름 돋는 이유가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혁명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지능의 혁명, 육체의 혁명, 그리고 주권의 혁명. 이제 세상은 단 하나의 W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주할 첫 번째 W는 누구나 인정하는 지능의 W, 에이아이입니다. 하지만 파이의 에이아이는 구글이나 오픈 에이아이와는 근본부터 다릅니다. 최근 전 세계 삼십오만 개 이상의 파이 노드가 AI 이미지 인식 테스트 피오씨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소식 보셨나요? 빅테크들이 수조 원을 들여 거대 서버실을 지을 때 파이는 이미 깔려있는 우리 pioneer들의 컴퓨터를 하나로 묶어 지구상 최대의 분산형 AI 슈퍼컴퓨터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파이 앱 스튜디오에선 코딩을 몰라도 내 아이디어를 말만 하면 에이아이가 앱으로 구현해 줍니다. 지능의 권력이 소수 개발자가 아닌 우리 모두에게 넘어오는 것, 이것이 파이가 구축한 첫 번째 W의 실체입니다.
지능이 있다면 그것을 실행할 육체가 필요하겠죠? 두 번째 W는 육체의 W, 로봇입니다. 팩트를 한번 보시죠. 파이 재단이 설립한 파이 벤처스의 일 호 투자처는 로봇 벤처 오픈마인드였습니다. 이들은 투자 직후에 엔비디아와 계약하면서 현존 최강의 로봇칩 젯슨 토르를 탑재했고 서클과 니어 프로토콜 같은 거물들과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파이의 자본이 로봇이라는 물리적 육체를 우리 생태계로 끌어들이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이제 파이는 화면 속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 곁을 걸어다니며 노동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로봇의 운영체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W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이건 누구나 예측 가능한 미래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정정선언을 한 진짜 이유, 가장 거대한 반전은 바로 사람이 세 번째 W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가 생각하고 로봇이 일하는 시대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요? 기술인가요? 아닙니다. 바로 그 행위의 주체가 진짜 사람인가를 증명하는 신뢰망입니다. 파이가 왜 현재까지 육 년 동안 욕을 먹으면서 육천오백만 명을 모으고 케이와이씨에 집착을 했을까요? 기술은 복제할 수 있지만 살아있는 신뢰 그래프는 절대 대체할 수 없습니다. 파이는 기술을 먼저 만든 게 아니라 그 기술을 다스리고 그 가치를 소유할 사람의 네트워크를 먼저 만든 겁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라는 화려한 기술의 끝에 결국 그들은 부리는 주인으로서 사람을 세운 것. 이것이 파이가 숨겨온 가장 거대한 반전이자 설계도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지능의 AI, 육체의 로봇, 그리고 주권의 사람. 저는 이 셋이 하나로 통합되어 작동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실체를 진정한 웹쓰리라고 정의합니다. 단순히 세 번째 웹이라는 용어가 아닙니다. 거미줄을 보십시오. 수많은 가닥이 얽히고 설켜 어느 하나도 뗄 수 없죠. 파이의 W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에이아이가 생각하고 로봇이 생산한 가치가 진짜 내 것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건가? 바로 이 거미줄의 매듭을 꽉 묶어주는 존재가 사인 프로토콜과 메모랩스입니다. 여러분, 사인 프로토콜은 쉽게 말해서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지를 블록체인 위에 박제하는 디지털 공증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가 삼십오만 개 노드를 빌려 엄청난 수익을 냈다고 칩시다. 혹은 오픈마인드의 로봇이 밖에서 노동을 했다고 가정해보죠. 이때 사인 프로토콜은 그 결과물에 이건 pioneer 누구의 소유다 라는 절대 변하지 않는 디지털 인감을 찍어버립니다. 기술이 사람의 이름을 빌려 일하게 만드는 소유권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이들의 역할입니다. 그럼 그 방대한 데이터와 소유권 기록은 어디에 저장될까요? 구글이나 아마존 서버에? 아니요. 그럼 다시 중앙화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메모랩스가 필요합니다. 메모랩스는 데이터를 조각내서 분산 저장하는 웹쓰리 전용 금고입니다. 내 지갑 주소와 연결된 로봇의 활동 기록, AI 연산 결과물들이 거대 기업의 서버가 아닌 우리들의 네트워크 안에서 안전하게 보존됩니다. 기업이 내 데이터를 들여다보거나 삭제할 수 없는 진정한 데이터 주권의 실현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에이아이가 지능을 제공하고 로봇이 물리적 생산을 할 때 사인 프로토콜이 주권을 증명하고 메모랩스가 그 가치를 보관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가치의 종착지는 거미줄, 웹의 중심인 사람에게 향합니다. 자, 이제 미래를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지금까지는 기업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소유하고 인간을 대체해 왔습니다. 하지만 파이가 만든 이 웹쓰리 구조에서는 네트워크를 소유한 우리가 기술의 주인이 됩니다. 노동은 로봇이 하고 연산은 에이아이가 하지만 그 모든 결실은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연결된 우리 pioneer들에게 돌아오는 구조. 이것이 파이가 꿈꾸는 기술이 인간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기술을 부리는 진정한 경제적 자유의 비전입니다. 다시 한번 정정하겠습니다.
파이는 시대의 변화 중 하나인 W가 아니었습니다. 파이는 지능과 육체를 사람의 신뢰망 아래 묶어 작동시키는 문명의 완성형이었습니다. 기회는 늘 비웃음 속에서 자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누른 그 번개 버튼은 단순히 코인 한 개를 캐는 행위가 아니라 이 거대한 웹쓰리 문명의 주인이 되겠다는 선언입니다. 여러분은 이 반전의 서사 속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SERGE와 함께 이 거대한 비전과 채널을 더 깊이 있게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의견을 주십시오. 멤버십 커뮤니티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고민들이 이 채널을 함께 만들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토끼굴 탐험가 SERGE였습니다. 감사합니다.